민준이의 메시지를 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오늘 저녁 집에 늦어. 회사 일이 많아. 그 아래에 붙은 사진. 수진이와 함께 찍은 셀카. 그녀의 손이 그의 어깨에 올라가 있고 그의 입가에 웃음이 걸려 있었다. 내가 아는 그 웃음. 나를 볼 때만 지었던 그 미소였다. 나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봤다. 강남의 야경이 번쩍였다. 15층 아파트, 우리가 결혼하면서 산 집 대출이 아직 10년 남았고 인테리어 비용으로 내 적금까지 털었다. 너만 있으면 돼. 민준이가 그렇게 말하며 키스했던 거실. 지금 그 거실 소파에서 그는 수진이와 누워있을지도 모른다. 사람은 왜 그렇게 쉽게 변할까? 나는 혼잣말을 했다. 목소리가 떨리지 않았다. 이미 예상했던 일이었다. 결혼 5년 차, 민준이는 대기업 기획팀 차장. 나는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 수입은 내가 더 많았지만 그는 그걸 자존심 상해했다. 너 때문에 내가 작아 보인다. 이 술 취한 밤에 한 번 던진 말, 그게 시작이었다. 수진이는 그의 대학 후배. 회사에 들어온 지 2년 됐다. 예쁘고 똑똑하고 야망이 컸다. 나도 처음엔 좋아했다. 집에 초대해 밥도 해주고 민준이 생일에 선물도 같이 골랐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민준이의 눈빛이 변했다. 수진이를 볼 때 나를 볼 때와 달랐다. 나는 증거를 모았다. 메시지, 통화 기록, 카드 내역, 호텔, 레스토랑, 심지어 우리 집 근처 모텔까지. 그들은 조심하지 않았다. 내가 모를 거라 생각했다. 아니, 내가 알아도 아무것도 못할 거라 믿었다. 그날 밤 민준이가 들어왔다. 오늘 피곤해. 그는 그렇게 말하며 샤워실로 들어갔다. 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다. 그의 핸드폰이 탁자 위에 놓여 있었다. 잠금 해제 패턴은 여전했다. 우리 결혼기념일. 메시지함을 열었다. 수진이와의 대화. 오늘도 최고였어. 아내는 모를 거야. 바보처럼 나는 그 문장을 읽고 웃었다. 소리가 나지 않는 웃음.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지만 눈물이 나오지 않았다.
너는 사람을 너무 과소평가했어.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 순간 뭔가가 변했다. 분노가 아니라 차가운 결심. 더 이상 울지 않기로. 더 이상 참지 않기로. 다음 날 나는 평소처럼 출근했다. 카페에서 노트북을 펴고 일했다. 민준이는 회사로 갔다. 나는 그의 일정을 알았다. 오후 미팅 후 수진이와 점심. 그 후 근처 호텔. 나는 기다렸다. 증거를 더 모았다. 사진, 영상. 전문가에게 의뢰했다. 비용이 많이 들었지만 내 통장에 돈은 있었다. 민준이가 모르는 돈. 저녁에 집으로 돌아왔다. 민준이는 웃으며 말했다. 오늘 어땠어? 나는 대답했다. 평범했어. 그의 눈을 똑바로 봤다. 그는 시선을 피했다. 그날부터 나는 관찰했다. 그의 습관, 약점, 주변 사람들. 수진이의 배경도 조사했다. 그녀는 야심이 컸다. 승진을 위해 뭐든 할 타입. 민준이는 그녀를 이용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반대였다. 수진이가 그를 조종하고 있었다. 나는 기다렸다. 복수는 서둘러서는 안 된다. 뜨거운 감정으로 하면 실패한다. 차갑게, 계산적으로. 한 달이 지났다. 나는 여전히 웃었다. 민준이 앞에서. 하지만 밤에 혼자 있을 때 거울을 봤다. 내 눈이 변해 있었다. 더 차가워졌다. 이제 시작이야. 시간은 천천히 흘렀다. 나는 참는 법을 배웠다. 민준이는 여전히 수진이와 만나고 있었다. 더 대담해졌다. 주말에 출장이라고 하고 사라졌다. 나는 알면서도 모르는 척했다. 조심해, 그렇게 말하며 도시락을 챙겨줬다. 그는 미안한 표정을 지었다. 가짜였다. 나는 그의 약점을 파악했다. 자존심. 그는 돈을 좋아했다. 주식, 부동산. 결혼 전부터 투자에 열을 올렸다. 내가 번 돈으로 시작한 포트폴리오, 이제는 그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다.
수진이는 더 위험했다. 그녀는 회사에서 빠르게 올라가고 있었다. 민준이의 프로젝트를 도와주며 공을 세웠다. 실제로는 그녀의 아이디어였다. 민준이는 그걸 자신의 것으로 했다. 나는 조용히 움직였다. 익명 계정으로 회사 내부 게시판에 글을 올렸다. 기획팀 차장 K민준, 후배와 불륜 의혹 증거는 없었다. 그냥 소문. 하지만 씨앗은 심었다. 회사 분위기가 변했다. 민준이가 불안해했다. 요즘 이상한 소문이 돈다. 그는 그렇게 말했다. 나는 걱정스러운 척했다. 누가 그런 나쁜 짓을. 수진이는 더 영리했다. 그녀는 민준이를 압박했다. 이혼해. 나랑 같이 살자. 이 민준이는 망설였다. 이혼하면 재산 분할. 그는 그걸 두려워했다. 나는 기다렸다. 그들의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 수진이는 민준이의 약점을 알았다. 불륜 사실. 그녀는 그걸 무기로 썼다. 나는 수진이의 약점을 찾았다. 그녀의 과거. 대학 때 선배와의 관계. 돈을 받고 헤어진 이야기. 증거를 모았다. 옛 연인에게 연락했다. 민준이의 주식 계좌를 해킹했다. 전문가에게 맡겼다. 손실을 입혔다. 조금씩. 그는 불안해했다. 시장 탓이야, 그렇게 말했다. 나는 여전히 집에서 밥을 했다. 그의 옷을 다렸다. 침대에서 안았다. 그는 점점 더 죄책감을 느꼈다. 아니, 불편함을. 너는 왜 그렇게 착해? 그가 물었다. 나는 웃었다. 사랑하니까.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다. 착한 게 아니야. 계산이야. 두 달이 지났다. 소문이 커졌다. 회사에서 민준이를 조사했다. 인사팀 호출. 그는 부인했다. 하지만 증거가 나왔다. 누군가 사진을 보냈다. 나였다. 수진이는 승진했다. 민준이의 공을 가로챘다. 그는 화를 냈다. 그들은 싸웠다. 나는 그 틈을 노렸다.
금이 가기 시작했다. 크게. 민준이는 좌천됐다. 지방지사 발령. 급여 삭감. 그는 패닉에 빠졌다. 이게 무슨 일이야? 집으로 와서 울었다. 나는 안아줬다. 괜찮아. 내가 있잖아. 수진이는 그를 버렸다. 미안해, 오빠. 나 승진했어. 이제 위험해. 그녀는 새로운 남자를 만났다. 상사. 민준이는 분노했다. 수진이에게 전화했다. 협박했다. 그녀는 녹음했다. 회사에 제출했다. 민준이는 해고됐다. 블랙리스트. 재취업 불가능. 그는 집으로 왔다. 술에 취해. 다 너 때문이야. 나를 탓했다. 내가 돈을 더 벌어서 내가 작아 보였어. 나는 차갑게 말했다. 그래. 그날 나는 증거를 보여줬다. 모든 사진, 메시지, 영상. 그의 얼굴이 하얘졌다. 왜 이제야? 기다렸어. 내가 바닥을 치는 걸? 그는 무릎 꿇었다. 미안해. 다시 시작하자. 나는 웃었다. 늦었어. 이혼 소송. 나는 모든 증거를 냈다. 재산 분할. 그의 돈, 대부분 내 몫. 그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수진이 차례였다. 나는 그녀의 과거를 터뜨렸다. 회사 게시판, 언론 제보. 그녀는 해고됐다. 명예훼손으로 소송당했다. 그들은 서로를 탓했다. 법정에서 만났다. 증언대에서. 나는 멀리서 봤다. 그들의 삶이 무너지는 걸? 하지만 이상했다. 만족감이 없었다. 오히려 공허함. 나는 변했다. 사람을 믿지 않게 됐다. 친구도, 가족도. 밤에 혼자 있을 때 거울을 봤다. 내 눈이 무서웠다. 이게 정말 복수였나. 복수는 계속됐다. 하지만 맛이 변했다. 민준이는 빚더미에 앉았다. 술, 도박. 나는 그걸 알았다. 채권자들에게 팁을 줬다. 수진이는 중국으로 도망쳤다. 가족에게 버림받았다. 그녀의 어머니가 나에게 전화했다. 제발 용서해주세요.
나는 대답했다. 이미 늦었어요. 나는 새 삶을 시작했다. 새로운 아파트, 새로운 일, 돈은 충분했다. 하지만 잠이 오지 않았다. 꿈에서 그들의 얼굴이 나왔다. 울고, 빌고. 나는 상담을 받았다. 심리치료. 의사는 말했다. 복수는 당신을 더 아프게 해요. 나는 알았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민준이가 자살 시도했다. 병원에 입원. 나는 가지 않았다. 수진이가 돌아왔다. 나를 찾아왔다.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나는 말했다. 너희가 먼저였어. 그녀는 울었다. 우리도 아팠어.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술을 마셨다. 많이. 나는 아직 살아있지만 이미 죽었어. 시간이 더 흘렀다. 2년. 민준이는 거리에서 살았다. 노숙자. 나는 우연히 봤다. 알아보지 못했다. 아니, 못한 척했다. 수진이는 결혼했다. 돈 많은 남자와. 하지만 행복하지 않았다. 소문으로 들었다. 나는 성공했다. 회사 설립. 직원들. 하지만 혼자였다. 친구들이 말했다. 너 변했어. 차가워. 나는 웃었다. 원래 그랬어. 밤에 옛 집을 지나쳤다. 새 주인이 살았다. 행복한 가족. 나는 생각했다. 복수가 끝났나? 아니. 끝나지 않았다. 내 안에 계속됐다. 나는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 착한 남자. 하지만 믿지 않았다. 그는 물었다. 과거에 무슨 일 있었어? 나는 대답했다. 아무것도. 거짓말. 복수는 나를 먹었다. 천천히. 지금 나는 여기 앉아 있다. 모든 걸 끝냈다. 민준이는 죽었다. 과음으로. 수진이는 해외로 사라졌다. 나는 승자다. 하지만 빈 껍데기. 거울을 본다. 내 얼굴. 웃고 있지만 눈은 죽었다. 복수는 정말 달콤했을까?
아니면 그냥 나를 파괴한 독이었을까? 너라면 어떻게 했을까?